넷마블.
최고의 퀄리티로 즐기는 진짜 야구. 마구마구 라이브. 실제 야구 그대로 지금껏 본 적 없는 사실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. 눈이 즐거운 고퀄리티 리얼 야구.
양팀 득점 없이 팽팽하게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
현장감 넘치는 생생한 해설 중계.
오늘 이 타수 이 안타. 아, 잘 맞았는데요. 넘어가나요? 넘어가나요? 잡았습니다. 쳤습니다. 삼 루수 쪽 흘러갑니다. 일 루로 송구. 아웃입니다. 찬스에 강한 팀이 강팀이죠.
복잡한 조작 없이 심플하게 원터치 선택만으로 누구나 쉽게 플레이. 친구와 동시에 즐기는 일 대일 야구 대결. 나만의 팀으로 짜릿한 승리의 쾌감을 느껴라. 실제 야구를 라이브로 즐겨라. 마구마구 라이브.